포동, 포동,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지?
오우, 야.
야.
포동. 그건 먹으면 안 돼.
네. 안녕하세요. 혹시 강아지 인터뷰 좀 가능할까요?
안녕하세요. 네, 가능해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혹시 강아지 이름이 어떻게 돼요?
강아지 이름이 복돌이에요.
아, 왜 복돌이에요?
복 많이 가지고 오라고 <laughs> 복돌이로 지었어요.
<laughs> 아, 나이는 어떻게 돼요?
나이는 이제 다 6살, 6살 됐어요.
6살. <gasps> 남자예요, 여자예요?
남자애기.
남자애기예요?
네.
아, 혹시 장기자랑 같은 거 있을까요?
장기자랑 있는데 간식이 있어요.
네.
<laughs> 아, 정말요?
간식을 제가 <laughs> 가지고 왔는데. 네. 네.
감사합니다. 복돌이 앉아! 하이파이! 하이파이! 빨리 하이파이! 하이파이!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옳지. 후이. 옳지. 잘했어.
이거 먹을까? 이거 먹을까?
우와.
<laughs> 아, 감사해요.
<laughs> 너무 멋있어요. <laughs>
많이 컸다.
네, 그쵸.
진짜 애기 때 봤는데. 안녕.
혹시 그럼 야!
야.
복돌이 키우면서 뭐 재밌었던 에피소드 같은 거 있을까요?
재밌었던 에피소드? 아, 복돌이가 한번 줄이 풀린 거예요. 얘가 퍼푸치노라고 스타벅스에서 파는 휘핑크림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 네.
근데 줄이 풀렸는데 막 달려가지고 딱 앉아서 그때 잡을 수 있었어요.
아, 진짜요? 그럼 여자친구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유.
야, 왜?
<laughs> 포동이가 여자였으면 좋았을 텐데.
왜 짖었어? 복돌 왜 그랬어? 앉아. 미안해. 미안해. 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
강아지 영상 찍어도 돼요? 네. 강아지 이름이랑 나이랑 이거 여기다가 해주시면.
만식이, 만식.
강아지 견종이 뭐예요?
차우차우.
차우차우.
예.
<gasps> 몇 살이에요?
9살 됐어요.
아, <gasps> 그럼 어릴 때부터 키우신 거예요?
예, ALD부터.
아기 때부터?
좀 큰 아이들 보면 싸움을 하려는 게, 그게 좀 힘들지, 그런 게.
<gasps> 진짜요?
예.
견주로서 혹시 힘들었던 점 있을까요?
별로 없어요.
별로 없어요? 그럼 좋으신 점은?
어서 나왔다 들어가면 반기고 그런 게 좋지. 예, 좋아하고 사람 좋아하고 그런 게 들어가면 항상 이 아들은 배신이 없고 항상 주임인데 충성이고 그런 게 좋지.
아, 혹시 막 장기자랑 같은 거 있어요? 앉아나 이런 거?
그건 잘 뭐해. 손 같은 거 돌라면 손 같은 거 이래 주고 그런, 예, 간단한 것만 그런 거 하지.
아, 진짜요?
뭐 특이한 거는 훈련 안 했을기는 몰라 그런 거.
아, 그렇구나. 너무 귀여워요. 인기 많죠?
예, 양재천에 나오면 예뻐하고 사진 찍는 사람 엄청 많네.
아, 진짜요?
예, 막 정말 귀찮을 정도로 많네. 예, 많이 나오면 찍는 사람, 오늘도 내가 10명도 넘어 하면 사진 찍고, 예, 만지는 사람도 많고 해가 나가 겁나다고, 야, 끌어안으면 싫어한다고.
<laughs> 진짜요?
그 이래 예쁘다고 머리만 만지면 다 괜찮은데, 괜찮다면 어떤 사람 사진 찍는다고 끌어안는다고.
네.
그러면 야가 또 반응한다고, 어떤 데는. 그러면 내가 자꾸 그래 신경 쓰게 되고, 그렇지, 나오면.
어. 그 인기가 많아서 힘든 점이네요.
예, 예, 인기 많네. 나오면 예쁘다는 사람 많아, 확실히.
<laughs> 아, 너무 이뻐요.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예, 예.
<laughs> 이름이 뭐예요?
로쿰이에요.
로콤.
네.
<gasps> 이 친구는 이름이 뭐예요?
두부예요.
두부?
네.
와, 귀여워요.
<laughs> 두부야.
같이 키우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laughs> 둘 다 9살이에요.
아, 몇 살이에요? 둘 다 9살에 같이 키우셨어요?
네. 네, 같이 키웠어요.
처음부터?
네.
그럼 9년 동안.
네, 맞아요.
<gasps> 와, 그 산책은 하루에 얼마나 해요?
한국에서. <laughs> 하루에 한 번만.
하루에 한 번?
네.
어, 그렇구나.
<laughs>
강아지 키우면서 힘들었던 점은 혹시?
어, 아마 둘 다 나이가 들면서 좀 제가 집을 피우고 있거든요. 이제 일하느라 아니면 학교 다느라.
아, 네.
그것만 제가 약간 애들 때문에 힘든 거는 없지만 제가 좀 마음이 아프긴 해요. 왜냐하면 나이가 들수록 좀 더 좀 관심을 받고 싶어가지고.
아,
<laughs> 네.
아, 행복했던 점은?
네, 다요. <laughs> 전부 다예요.
아, 다, 전부 다요?
<laughs> 네.
아, 그렇구나. 강아지들이랑 인사도 잘 하나요?
아, 얘는 괜찮은데 말티즈는 참지 않아요.
네. 아, 참지 않아요? 아, 그렇구나.
<laughs>
장기자랑 같은 거, 뭐 손이나 앉아나.
아, 네, 다 해요, 로코는.
아, 다 해요?
네.
아, 그렇구나.
<laughs>
그러면 제가 간식 드릴 테니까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신가요?
아, 네, 네. 로코마.
어머, 애가 너무.
<laughs> 로코미 앉았어요. <laughs> 로코미 앉아.
<laughs>
네, 아, 네. 로코미 앉아. 로콤 앉아. 하이파이브. 로콤 앉아. 로코미 하이파이브. 옳지. <laughs>
<laughs>
로코미 앉아. 두부도. 오케이, 두부도 앉아.
아이고, 기다려.
두부도 하이파이브. 두부 하이파이브. 두부는 없어요. <laughs> 앉아. 손.
<laughs>
아니야, 너무 신났어. 네, 신났어요. <laughs> 로코미 앉아. 옳지. 아니야, 점프하는 건 아니야. 앉아. 손. 아니야. 옳지. 손. 어머, 손. <laughs> 네.
<laughs> 아, 귀여워.
또 그냥 먹어요.
응.
네. 아니야, 이거 먹는 거 아니에요.
우리 친구는 리트리버죠.
네, 리트리버예요.
아. 몸무게가 몇이에요?
아마 지금 좀 살 빼야 되긴 하지만 42kg예요.
<gasps> 와.
<laughs> 네. 한 30kg 정도 돼야 되긴 하는데 살 빼지는 못해요.
아, 진짜요?
특히 힘들고.
아, 그렇구나.
<laughs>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로쿰 안녕. 이거 먹는 거 아니야. 끝. 두부도 안녕. 먹어. 목욕탕 가야겠다 오늘.
그럼 지금 인터뷰 한번 해도 될까요?
소리만 나온대요.
네, 목소리만, 네.
네. 안 돼, 니로 니거 아니야.
야, 포동아! 포동이 기다려.
귀여워.
기다려.
질렸어.
싫어.
기다려, 기다려. <laughs> 네, 이름이 어떻게 되나요?
네, 두루입니다.
아, 나이가, 아, 그럼 어릴 때부터 키우신 거예요?
누나 5살입니다. 네.
아, 견종이 어떻게 되나요?
골든 두들이라고 푸들하고 리트리버랑 섞인 겁니다.
아, 그렇구나. 그럼 지금 몇 킬로예요?
36kg 정도 될 거예요.
<gasps> 아, 그렇구나. 털이 많이 빠지나요?
아니요. 다른 강아지들에 비해 푸들이랑 섞여서 그런지 털은 많이 안 빠지는 종이라서
아, 그럼 활동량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사실. 딱 순간적으로 한 20-30분 놀고 나면 그날 지쳐하는 모습이 보일 정도라서, 근데 순간적으로 조금 많이 힘차게 노는 편이라.
어, <laughs>
네.
아, 더위를 많이 타나요?
네, 더위를 많이 탑니다.
아, 그렇구나. 견주분께서 행복했던 순간이랑 힘들었던 순간 한 번씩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힘들었던 순간은 얘가 그때 그 전에 breeder한테 키워지는 바람에 형제들이 많아가지고 그 자기 분을 먹는 그 버릇이 있었는데 좀 그게 힘들었고, 근데 그게 알아서 자연스럽게 고쳐지면서 행복했던 순간은 항상 매 순간, 네, 인 것 같아요.
네. 아, 네. 아, 그렇구나. 너무 행복하겠다.
네.
고마워. <laughs> 이름이 어떻게 돼요?
10월이고요. 10월에 와서 네.
10월에 와서? 오.
시월이.
시월이, 시월아.
이름은 원래 토리였답니다.
아.
출장 1박 2일 갔다 온 사이에 10월이가 돼 있더라고요.
나이가 어떻게 돼요?
21개월.
견종이 어떻게 돼요?
비숑.
비숑이요? 오.
이제 비숑인데 언니한테 잠깐 맡겼더니 푸들컷으로.
네. 아, 이렇게 됐어요? 아.
그래서 몽실이 예전에 아나요 혹시? 몽실이 언니로 만들어놔가지고.
아, 헉, 근데 너무 귀여워요. 근데 아직 2살이어서 작은 거예요? 아니면 다 큰 거예요?
아니요, 얘는 미니 비숑.
아, 그렇구나.
다 컸어요.
혹시 키우면서 힘들었던 순간 있으세요?
이렇게 놀아주지 못할 때?
아, 놀아주지 못할 때? 아, 그럼 행복한 순간은?
이렇게 밖에 나와서 놀 때.
장기 있어요?
장기요?
뭐, 앉아나.
그런 거 다 하죠.
다예요? 오. 간식 있다. 아, 제가 해봐도 돼요? 시아리, 앉아. 앉아. 시아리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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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귀여워.
아, 이건 안 먹어? 뭐예요?
비숑은 눈물이 많아요.
네.
그래서 알러지가 많이 나서 이런 걸로.
아, 그렇구나.
앉아. 옳지. 띵동. 코. V. 좀 어설프다, 그지? 응, 시월이 약속. 약속. 아니야, 손 말고 약속. 약속해야지. 턱 말고. 옳지. 약속.
오,
잘했어요.
엄청 잘하네요. 와.
시월이 받아 먹어볼까? 앉아. 준비. 주의가 산만해. 준비. 하나, 둘, 셋.
우와,
옳지. 잘했어요.
멋있어.
시월이 하이파이브.
네. 와.
옳지. 아이 잘했어요.
<laughs> 귀여워.
아이 잘했어요.
입니다. 이거 너무 예뻐요. <laughs>
안녕.
체리 안녕. <laughs> 너무 귀엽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